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용훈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KBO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기록의 사나이 송진우 선수가 등판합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배트를 짧게 잡고 일단 맞힌다는 생각으로 휘둘러야 되는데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선동열 선수, 타자들 과연 제대로 공략할 수 있을까요?
스윙, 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몸쪽 헛스윙입니다.
완전히 타자 타이밍을 빼앗았어요.
타석에 박찬호 선수입니다. 공을 그냥 흘려보냈고 스트라이크 됩니다. 투수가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에서는 기다리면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이승엽 선수 밀어쳐서도 홈런을 곧잘 치기 때문에 투수들 정말 상대하기 힘든 선수죠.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이 타자 상대로 볼배합은 참 잘했네요.
타자가 공을 헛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헛스윙. 3구 삼진. 대단합니다.
공끝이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쳤습니다. 수비 3루수 잡았 아웃됩니다. 바깥쪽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1. 삼진, 삼진, 삼진 아웃.
스윙이 저라면 공을 맞춰도 잘 안 나가거든요.
투수, 투수 아웃됩니다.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투수 리드에 있어서도 상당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습니다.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 그럼 모든 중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